두 번째 케평 들어갑니다. 닉네임은 유나질리 S2라는 닉네임이고요. 신용등급 101, 전직 중남 캐릭터, 전직 중남 201렙짜리 캐릭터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테마시아 고고싱. 자, 와꾸 한번 보자. 와꾸 견적 한번 보자. 자, 견적 한번 내봅시다. 캐릭터 어디를 깎고 어디를 붙이고 어디를 늘려야 되는지 와꾸 견적 한번 봅시다. 아, 들어오자마자 단연코 우리를 확인해주는 것은 세스노카미 단군의 거울이죠, 여러분들. 할 말이 없습니다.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어야 되는 이 캐릭터가 아직도 우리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세스노카미의 망령이 아직도 우리를 괴롭히고 있다. 세스노카미 달려갑니다. 하! 헌연! 허전! 허전! 그 와중에 다행인 거는 <laughs> 세스노카미 대신 지금 각성 동반화가 있다는 건데, 와, 그 와중에 지금 레어템 껴주셨어요. 세스노카미한테 원앙도. 세스노카미한테 지금 애정 담았죠. 자, 본 캐릭터 먼저 보겠습니다. 와, 이건 세스노카미 사랑하시는 분 같은데 아무튼간에 한번 봅니다. 자, 본 캐릭터 너무 깔끔하죠. 해가 방면에다가 소부미, 태왕, 기태세 이렇게 끼고 있습니다. 본 캐릭터 올채 밀어주면서 만화를 전혀 안 찍어놨어요. 힘도 안 찍으셨고요. 체력이 지금 13,000이 넘어가고 있다는 200렙짜리 본 캐릭터가 이 정도 템 끼고 체력이 13,000 넘어가고 있다는 힘을 아예 안 찍었다는 건 볼 필요 없어요, 이거는. 자, 그 다음에 각성 동방은하입니다. 동방은하 너무 좋은데요, 각성 동방은하는. 이거 지금 <laughs> 국적이 일단은 장소개 먼저 드릴게요. 각성 동방은하 오행기, 맹호, 뇌공, 발석거, 세스노카미, 도라노스케. 각성 도라노스케 이렇게 있는데, 불현듯 한 가지 생각이 머리를 스치고 지나간다.
불현듯 머리를 스치고 지나가. 이 캐릭터가 조선을 들렀을까? 조선은 안 들렀겠지. 그죠? 김유신 어디 갔지? 김유신이 없네. 조선은 안 들렀길 바랍니다. 지금 딱 보니까 뭐지? 왜 오행기 레벨이 이렇게 높지? 아, 주막에 있다고? 이상하게 오행기 레벨이 높은데? 지금 중국이 이게 첫 번째가 아닌가봐. 처음이. 아, 주막에 있대. 김유신. 자, 장수들 하나씩 쭉 살펴볼게요. 자, 오행기 요렇게 끼고 있고. 와, 근데 템은 좋아요, 또. 해감에다 태투. 아우, 나 진짜.
장비를 정지합니다.
와, 그 와중에 내공 기태세 끼고 있네, 또.
정지하겠습니다. 안 되잖아. 정지가 안 돼. 정지시킬 수가 없어. 안 돼.
아, 맹호가 지금 기태세 못 끼고 있는데 내공이 끼고 있네. 내공 200렙 넘어가지고.
이런 일이 일어날 몰랐지.
내공은 어떻게 200렙을 넘었지?
하지만 행정관이 내 말을 듣지 않았어. 오늘은 중요한 날이야.
아, 뭐야? 내공이 어떻게 얘 쩔경으로 매겼, 쩔경 매겼을 텐데 어떻게 200렙을 넘은 거지? 맹호를 나중에 맞췄단 뜻인데?
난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어. 이런 걸 전에 본 적이 있나? 안 돼.
뭐지?
그쪽으로 가지 마. 난 정말 모르겠어.
아니, 오행기랑 내공 얘네 쩔로 올려야 되는 애들인데 얘네가 어떻게 레벨이 제일 높냐고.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와, 마상가!
아이고, 맙소사. 우리는 이제 죽었어. 안 돼.
아우, 나 진짜. 와, 진짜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이거 어떻게 하다 이렇게 된 거지? 이 각성 도라노스키 같은 경우는, 애초에 그냥 저레벨로 전직을 하셨나봐. 얘 같은 경우는 그냥 돈이, 아씨. 아, 태왕가 끼고 있네, 또. 아니네, 200렙짜리 전직하셨네. 아, 풀백이네, 또.
땡겨야 뽑기 거상
아, 고가다님께서 별풍선 100개 너무 감사드립니다.
힘내세요. 히읗히읗.
와, 이건 진짜 안 될 것 같아, 이거. 아우. 아니, 내가 아무리 전설의 화타급으로 사람들을 살리고 있다곤 해도, 아니, 죽은 지 얼마 안 된 경우만 가능해. 아, 김유신 없네, 또. 와, 김유신 없네, 또. <laughs> 중요한 거 한 가지 알려줄까? <laughs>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이거 김시민 빼고 싶어도 못 뺀다. 장수 칸이 없어가지고. 갖고 있는 장수 7명 전부 다 2차 장수라서 얘네를 넣을 수가 없어, 여기다가. 이 김시민 확인도 안 되네. 와, 미치겠네. 지금 김시민 못 빼. 화살표 가운데 회전하라고요? 아니, 김시민 1차 장수고 지금 갖고 있는 게 다 2차 장수잖아. 1차 장수랑 2차 장수랑 스왑이 안 됩니다. 지금 김시민 빼서 템 보고 싶거든요. 근데 김시민을 못 빼, 여기서. 사비틀이랑 김시민이랑 몬텐 끼고 있는 애 보고 싶거든? 근데 뺄 수가 없어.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 와. 와, 진짜 말도 안 된다, 이 캐릭터는. 와. 알몸이라고요? 와, 이런 캐릭터가 있을 수 있다고, 지금? 존재한다고, 현실 세계에. 지금 사바세계에 이런 캐릭터가 있다고? 이건 아닌데, 이거는 꿈인데, 지금. 내가 지금 꿈을 꾸고 있는 건데. 아, 이런 캐릭이 있을 수가 없는데, 현실에. 아, 질문 일단 읽어볼까요? 10년간 키우던, 읽어드릴게요, 질문. 10년간 키우던 캐릭인데 중간에 많이 접기도 접었었고 워낙 비주류 장수들 좋아해서 별별 뻘짓을 다 했습니다. 일단 동방은하를 격수로 계획차 있지만 비주류가 좋아서. 아, 창고에 지금 계획차가 있었나요? 아, 계획차도 못 봤네요, 제가. 아, 계획차는 템 볼 수 있겠다, 이거. 아, 제가 정신을 못 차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일단 동방은하를 격수로 친다문다 잡고 있는데 노잼입니다. 갈피를 못 잡겠습니다. 중요한 건 이 캐릭터에 몸빵이 없어요. 중남한테 생사를 걸어가지고 중남 앞에다 앞장 세우고 그걸로 탱킹한 다음에 친다문다 잡으시는 것 같은데, 친다문다들 빠따가 만만치 않게 아프죠. 산몬이나 친다문다 같은 애들 그렇게 잡기 <laughs> 빡셉니다. 아, 얘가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와, 나 미치겠네 진짜 얘 때문에. 아, 산모공신이 있다고? 그러네. 아, 방제 한번 바꾸고 가겠습니다.
와, 진짜 근데 제가 농담 안 하고 제가 이 주지 뭐, 막, 어떻게 할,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라, 진짜 이런 캐릭 보면 제 말문이 딱 막혀요. 진짜 할 말이 없어, 내가. 진짜 드릴 <laughs> 말씀이 없습니다. <laughs> 이거 세스노카 196렙까지는 어떻게 키우신 거예요, 근데? 아니, 근성은 있으세요, 지금. 뇌공도 202렙이고, 오행기 지금 203렙에다가, 이거 오행기랑 뇌공 같은 경우에, 원래 옛날부터 있었던 캐릭인 것 같아. 지금 예전부터 있었던, 그러니까 맹호를 맞춘 지가 얼마 안 되는 거지. 맹호 전직시킨 지가. 제가 보기엔 그렇고, 일단 캐릭터의 그런 히스토리를 제가 좀 추적을 해보려고 했으나, 일단 추적이 전혀 안 됩니다. 지금 캐릭터가 걸어왔던 길이, 이게 가시밭길 정도가 아니고, 와, 이거는 거의 지옥을 지나쳐 왔는데요, 그냥. 와. 캐릭 주인분도 아마 <laughs> 힘드셨을 거예요. 힘드셨을 텐데, 무엇보다도 힘든 건 아마 이 캐릭터였을 겁니다. 정말 이 캐릭터는 만약에 살아남아가지고 나중에 추후에 성장을 한다. 그럼 아마 제가 생각할 땐 비오 서버의 절대 강자로 거듭날 수 있는 그런 캐릭터가 될 겁니다. 야, 이 정도 풍파를 겪고, 이 정도 지옥 같은 상황을 겪고, 만약에 이 캐릭터가 사천왕이 나온다? 거의 서버 내에 내놓으라는 그런 강자가 될 거야. 절대 강자, 절대 고수. 근성도 보통 근성이 아니고, 이거는 진짜, 와, 이렇게 했으면은 사실 진작에 이걸 <laughs> 접었어야 되는데. 아, 정말 제가 이런 말씀 드려 죄송하지만, 거의 이 정도 고난을 겪으면 접었어야지 정상이거든. 와, 근데 안 접으셨, 끝까지 안 접으셨어. 10년 동안 이렇게 게임을 하셨대. 10년 동안. 이 캐릭을 10년간 키우던 캐릭이에요. 아무튼 캐평이 잘 나오셨습니다. 자, 이제 캐릭 갱생 프로젝트 들어갑니다. 일단 캐릭터의 상태를 진단을 해보면, 무엇보다도 지금 현재 메타가 타마저 메타인데, 타마저 메타에서 가장 받쳐줘야 될 필수 장수들, 맹호하고 김유신 이 두 친구가, 맹호는 기태셋을 안 끼고 있어서 이 친구가 좀 삐그덕삐그덕 되고 있고, 그나마 뭐 레벨이 196인 거는 좀 다행입니다. 4레벨만 더하면 이제 기태셋 낄 수 있으니까. 근데 무엇보다도 문제가 되는 게 지금 김시민, 그러니까 김유신이 김시민 상태로 존재하는 데다가 저 김시민이 지금 기태셋을 안 끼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무엇보다도 문제인 것 같고요.
지금 이 사비트리는 욕심부리지 말고 해고를 하심이 얘도 기태셋을 안 끼고 있대요. 얘는 해고하시고요. 김시민, 무엇보다도 안타까운 게 현재 저 김시민을 빼가지고 뭐 렙업을 하든 해고를 하든 해야 되는데 얘는 해고도 못해. 식객명부 먹어야 돼. 2차 장수 식객명부 한 장 드셔야 돼요. 아니면 2차 장수 중에 하나를 해고하고 여기다가 창고 넣은 다음에 얘를 다시 빼시든가. 얘를 빼고 싶어도 빼지도 못해 지금. 장수칸이고 뭐 손병칸이고 다 꽉 차가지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문제점이 발석거. 현재 3대 필수 장수로 불리우는 맹호 김유신 발석거 중에 발석거가 196레벨인데 기태셋을 안 끼고 있어. 요게 좀 문제가 되는데, 기본, 야, 타격장이 지금 30이다, 30. 와. 아니, 이런 치오투구 같은 거 끼지 마시고, 여기다가 비오투구를 끼세요, 비오투구를! 타저 30이면 지금, 잠깐만. 이거 타저, 기본 타저 아니야? 발석거 타저 원래 30 아니야? 나 그렇게 알고 있는데. 아이템으로 올라간 타저가 한 개도 없는 것 같아. 와, 환장하겠네. 이거 기본 타저가 지금 30인데 얘가 지금 아이템 풀 세트인데 타저가 30이라고? 홀리 쉣. 와, 이런. 비오투가 있네 여기. 정말 옛날을 거슬러. 근데 최근 들어 게임을 하셨어요. 또 기태셋 맞춘 장수들이 있거든. <laughs> 최근에 게임을 꽤 많이 했어. 해가 망면에다가 지금 각성동만 하나 맞춰놓으신 정도면 최근 들어서 이걸 이해하셨다는 얘기인데, 얘 만화 채우다가 안 죽던가요? 이게 라시아가 있는 것도 아니고, 만화 채우러 가다가 아마 많이 죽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아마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가장 이 캐릭터를 힘들게 하는 거 바로 이 세스노카미입니다. 어떻게 뭐 할 수가 없죠, 세스노카미. 최근 메타와 가장 벗어나 있다고 평가받는 세스노카미. 차라리 오행기 지천내를 써서 내가 레벨업을 할지언정 세스노카미를 사용하지는 않겠다. 많은 네임드 거상 유저분들께서 어떻게든지 간에 모든 거상 캐릭터들을 다 활용해가지고 내가 거상을 재밌게 하겠다 하시는 몇몇 네임드 유저분들께서도 포기했던 그 장수 바로 세스노카미입니다.
일부 세스노카미를 육성하셨던 유저분들 같은 경우는 이 세스노카미라는 단어만 꺼내도 옆에 있던 사람을 계속 때려요. 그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아무튼 이 친구를 청산을 <laughs> 하셔야 돼. 이 친구를 어떻게든 간에 좀 청산을 하세요, 이거를. 이거 얘는 진짜 아니야, 얘는. 뭐 해고하라고까지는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만, 얘는 이제 역사의 저편으로 묻어두시고, 본인 주막에 고이고이 묻어두시고, 아무튼간에 캐릭터 상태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현재, 근데 이제 안 좋은 점을 좀 말씀드렸는데, 좋은 점을 좀 말씀드리면, 일단 기본적으로 캐릭터의 자금이 좀 있어. 돈이 좀 돌아. 해가방면에 태투에다 막 이런 거 있는 거 보면, 캐릭터가 지금 당장 사용할 수 있는 돈이 약간 있어 보이고요. 그래 돈을 좀 끌어모으면 풀테셋 하나 정도는 나올 것 같다. 그리고 두 번째로 동방은하 각성을 했어. 그래서 이 동방은하를 메인 딜러 삼아가지고 캐릭터를 육성을 하시면, 적어도 3론까지는 아무런 지장 없이 쭉쭉 캐릭터가 성장할 수 있을 겁니다. 저 장수들만 조금만 손보면 돼. 여기서 일단 가장 먼저 발석거를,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 여러분 이거 해고하긴 좀 그렇잖아. 이거 짤강으로 200렙까지 키워야겠지. 200렙까지는 키우고. 일단 중국에서 할 거 먼저 생각해 봅시다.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면 머리 아프니까 중국에서 할 거면 일단 먼저 생각을 해볼게요. 지금 기본적으로 발석거를 계속 키우셔야 되는데, 지금 현 상태에서 발석거랑 오행기랑 동방은하 맞췄고, 거기다 류방. 여기다 류방만 맞춥시다. 류방 하나만 넣은 다음에, 뭐 식객명부를 드시든 여기 있는 애들 아무나 뭐 저기 필요 없는 애들 해고하시든, 그거는 캐릭터 주인분께서 알아서 하시고, 여기다 류방까지만 넣은 다음에 바로 어디로 가야 되냐? 조선 갈까? 조선 가자. 조선 가셔가지고, 이거 설마 이거 풀백 아니죠? 김시민. 풀백은 아닐 거야. 이 조선으로 바로 넘어가서 김시민 해고하신 다음에, 이 김시민을 다시 만드세요. 200렙짜리 기태세 끼운 상태로 김유신까지 만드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넘어가셔서 거기서 이제 미실까지 맞추시고, 그 다음으로 일본 넘어갑니다. 일본 넘어가서 이 계획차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선택지가 있을 것 같아. 일단 계획차 딜러 삼아가지고 청랑만 잡아서 200렙을 찍으시든, 그래서 기태셋을 끼시든, 아니면 일본 넘어가서 해고하고 다시 기태셋 끼워서 계획차까지 다시 키우시든, 그거는 이제 캐릭터 주인분께서 어떤 선택지를 택하셔도 뭐 별반 지장은 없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대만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때쯤 되면 아마 맹호가 200렙이 될 거예요. 그럼 이제 그때 맹호 기태셋 끼우시고 그렇게 플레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캐릭터 주인분께 한 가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내용은요. 일단 게임의 재미도 좋아요. 이제 개인이 생각하는 그런 게임 캐릭터의 성장 방향이 다 다르기 때문에 게임의 재미도 좋지만 너무 지나치게 현재 게임사가 추구하는 그런 게임 방향이라는 게 있거든. <clears throat> 게임 플레이 방식이라는 게 있는데 그거랑 너무 벗어나서 플레이를 하면 아마 다른 유저들과 본인과의 그런 상대적인 격차, 상대적인 괴리감 그런 게 점점 강해질 거예요. 그거를 10년 동안이나 참고 게임하신 게 대단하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본인만의 방식을 추구하시는 것도 좋은데 다른 유저분들께서 어떻게 플레이를 하는지 그거를 보고 배우시는 것도 저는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런 거를 하시려고 그런 거 일환으로 지금 맹호도 맞추시고 뭐 이제 각성 동방은하도 맞추시고 그런 것 같아요. 이제 뒤늦게나마 좀 그런 것들을 메우려고 그런 시도 자체는 정말 좋아 보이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쌍 패시브 장수랑 발석거 이런 애들 다 나온 상태에서 아마 게임을 하시면 그때 만약에 본인이 그래도 센스노카미는 키우시면 안 돼요. 지금은. <laughs> 그래도 센스노카미는 하지 마시고 그때 가서 본인 스타일대로 게임을 하시면 아마 재밌게 게임을 하실 것 같습니다. 나보다 늦게 시작한 놈이 나보다 고수가 돼 있어요. 그럴 수밖에 없죠. 그럴 수밖에 없지. 결국 나보다 먼저 그 캐릭터를 성장시키고 나보다 먼저 고레벨 사냥터로 진출한 유저들이 하는 말에는 다 이유가 있어. 지금은 그런 방식을 많이 택하지 않지만 왜 과거에 본캐릭에 사두지팡이 끼고 청랑을 잡아가지고 200렙까지 찍고 전직을 시키라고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말을 했겠어. 몇 년 동안 유저들이 플레이를 해본 결과 그게 가장 효율적이다라는 게 딱 내려온 거야. 이제 그게 너무 효율만 따지다 보니까 재미를 배제한 채로 그 게임 방식이 그렇게 플레이가 되다 보니까 많은 유저분들께서 그거를 그 방식으로 게임을 하고 접었지만 아무튼 간에 많은 선배 거상 유저들이 본인한테 얘기를 해줄 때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거를 너무 막 이렇게 극도로 그거를 받아들여가지고 완전히 그냥 정석 플레이, 뭐 기계적으로 막 아이로보 찍어대듯이 너 1호, 너 2호, 너 3호 뭐 이런 식으로 게임을 하면 안 되지만 또 너무 지나치게 그거를 완전 배제한 채로 하면 게임 그런 메타랑은 정말 정반대로 가는 이런 캐릭터 같은 상황이 나오는 거죠. 그건 너무 힘들잖아.
어느 정도 그냥 반반씩 섞는 게 제일 좋아요. 다른 사람도 말도 들어보고, 아, 그럼 정석 플레이가 이 정도인데 여기서 딱 장수만 그럼 정석 플레이를 맞춰놓고 다른 사람이 키우지 말라고 하는 딜러 정도 하나 정도는, 보조 장수들은 내가 다 맞추더라도 딜러 장수 하나만큼 내가 맞추고 싶은 걸 맞추겠다. 뭐 이렇게 이제 반반씩 섞는다든가 그런 상황이 게임을 할 수가 있지. 그런 상황이라면. 그러니까 다른 사람 말을 어느 정도까지는 들어야 돼. 그러시길 바랍니다. 아무튼 간에 캐평 마칠게요. 괜히 돈 내고 학원 가고 그런 거 아니죠. 돈 내고 학원 가는 데는 그 학원 선생님께서 그동안 10년, 20년 동안 갈고 닦은 노하우를 짧은 시간 내에 돈 내고 1시간, 2시간 만에 그걸 습득하겠다. 내가 돈 내고 그 노하우를 사겠다라는 그 뜻이 있는 거지, 거기 안에. 그래서 학원을 가고, 그래서 어디 뭐 강습소를 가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학교로 가는 거고. 괜히 가는 게 아니지. 아니, 그러면은 사람들이 왜 역사가 있고 왜 그러겠어. 어느 정도까지는 그걸 따라줘야 돼.
Kiss for you.